이 색상이 지금 뭐예요?
투명이요.
아, 투명이에요? 아, 아예 투명이시구나. 왜 투명을 칠하세요, 근데?
처음에 칠할 때 투명이 좋아요.
투명이 좋아요?
나중에 또 마음에 안 들면 색상을 넣을 때.
네. 아, 딴 색깔 바꿀 때 쉽다 이거죠? 연한 색부터 진한 색깔로 이렇게 가는 거죠, 원래.
그렇죠.
잘 먹나요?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엄청 잘 먹어. 너무 잘 먹어요.
아, 지금 이거 데크 깐 지가 거의 1년이 다 되지 않았어요?
거의 1년 다 됐죠?
한 5개월은 5, 6개월 됐죠, 지금.
5, 6개월 됐죠, 이제.
근데 오일스테인을 너무 늦게 칠하신 것 같아요.
사장 마음이죠.
사장님이 이제 칠하라고 그랬어요?
네.
아. 근데 붓으로 안 칠하시고 왜 이걸로?
아, 붓을 이걸 어디 칠하고 있어요?
아. 속도는 좀 나네요. 속도가.
그럼요.
어허. 근데 오일스테인은 저 처음 보는 오일스테인이네요.
그러게요. 나도 처음 봐요.
목재 보호용 오일스테인 투명. 용량은 16리터고요. 자, 회사는 제가 처음 보는 회사인데 대흥화학이라는 회사 겁니다. 가격이 좀 싼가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오일스테인은 어느 정도 기간에 한 번씩 발라야 돼요?
3년에 한 번씩은 발라야죠.
3년에 한 번이요?
그럼요.
1년에 한 번 아닌가요, 오일스테인?
아이, 3년에 한 번씩만 발라도 관리가 되니까요.
오일스테인 잘 아시는 분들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게 최소 제가 1년에 한 번 정도는 발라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3년에 한 번씩이라고 그러는데 좀 댓글 좀 남겨 주십시오. 아, 벌써 끝났어요?
네.
이동입니까?
아이고, 밥 먹으러 가야죠.
아니, 근데 이게 왜 저번에 제가 찍었을 때 이게 되게 깨끗했었는데 이게 검해졌지 이게?
빗물에 발라야 돼요.
빗물이요?
예.
아, 원래 이거 이 색깔이었는데?
그렇죠. 예, 이쪽에.
예? 색깔이 변색이 되는군요. 색감은 이상하지는 않아요. 근데 하여튼 색깔이 좀 오래된 듯한 느낌이 좀 드네요. 뭐 어떻게 생각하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어휴, 많이 왔던 동네 같긴 한데. 아, 여기 되게 건물을 예쁘게 잘 지어 놓으셨다. 여기 되게 멋있네요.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여기 개 카페래요.
네?
애견 카페래요. <laughs> 예, 예.
아, 여기 애견 카페예요? 강아지는 하나도 없는데요.
글쎄요. 강아지 저기 처마 위에 있잖아요.
처마 위에도 강아지가 있네, 여기는. 맛있어 보이네요. 근데 조금 짤 것 같아요. 밥을 한 3개 정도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넣어요, 그러면.
아니면 저는 많이 먹질 않았어.
안 짤 것 같아요, 근데.
안 짤 것 같아요?
예.
짜요?
하나도 안 짜요.
안 짜요?
네. 톱타포.
여기 식당 좋네요.
좋죠.
아유.
야식당. 어때요? 엄청 했죠? 안 셨어요?
와, 신맛이 좋아. 어제 그제 설악산 갔다 왔더니 다리가 막 온몸이 막 뻐근해 지금. 어우, 막 죽겠어요. 저 위에 고추 안 심었어요?
고추요?
네, 저 위에 고추 안 심었어요?
심었어요.
고추 뭐예요? 따가지고 일단 저녁에 요거 좀 담그죠? 고추장 하시죠?
그러죠, 뭐. 그러죠, 뭐.
예, 고추장아찌 맛있습니다. 식욕을 땡기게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그죠? 식초가 들어가서 그렇죠?
그렇죠.
후식으로는 자, 포천사과입니다. 미니 사과인데 요걸 주셨어요. 오세요. 유식물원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
아, 그래요?
여기 한번 맛 좀 보시고요.
예.
홍보 좀 많이 해야 돼요. 지금 요거 수확을 많이 해놨는데 지금 이제 요 미니 사과를 잘 모르시잖아요, 일반 소비자들이.
예. 앙증맞네요.
예?
앙증맞아요.
예, 요거 완전 귀여워요. 아유, 거의 요 크기가 형 코만 하다.
앙증맞아요. 네.
<laughs> 요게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지금.
아, 예.
요 포도 알맹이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요 정도 되고요. 예. 그러니까 사과는 형 요 주먹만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주먹만 하잖아요, 사과가.
그렇죠. 주먹 많았죠.
그러니까 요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요.
근데 요게 당도하고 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무슨 성분이 있잖아요. 그게 그 일반 사과에 한 40배 정도 되는 걸로 제가 맞나요?
아, 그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체크를 한번 해보긴 해봐요.
일단 먹어보고 평가를 하죠.
예. 그쵸. 그쵸. 먹어보시고 맛있으면, 예.
예, 그럼요.
근데 일반 사과하고 맛이 거의 비슷하네요. 사과니까.
예. 저 부사 종류는 아니고요. 홍옥 같아요. 홍옥 종류.
아, 그래요?
맞아요.
아, 요거 제가 산행 다닐 때, 산행 갈 때 이거 좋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단점이 있네. 보통 사과는 큰 거 하나면은 둘이 먹잖아요.
그렇죠.
이건 몇 개를 먹어야 되네.
그렇죠.
이 껍질에 좋은 성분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껍질이 좋죠.
저도 한 3개는 먹어줘야 되겠네.
그렇죠. 세 개는 먹어야 사과 좀 먹었다 그런 소리 나오겠죠.
먹을만 하네요. 요거 한 봉지예요.
어.
5,000원이랍니다. 5,000원.
몇 개 정도 들어있는데요?
아, 개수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거 중요하죠.
아, 개수가 중요해요?
그럼요.
애들이 좋아하겠는데?
이게 새들. 아, 아들.
애들이요, 애들. 예, 새 말고요. 아, 이거 새들이 좋아해요.
아, 새가 좋아할 것 같아요.
새들이 좋아해요.
예, 당도가 높아가지고.
새들이 와가지고 다 따먹더라고, 이거요.
그러니까 당도가 좋아가지고.
예. 열심히 농사 지으셨는데 파셔야 될 텐데, 이거 다.
그렇죠.
제가 요기 밑에 하단에 전화번호 남겨놓겠습니다. 구입할 수 있는데요. 예. 농사는 제가 보니까요, 판로예요, 판로. 판로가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예, 딴 거 필요 없습니다. 판로가 있으셔야 돼요, 농사는. 농사는 참 소중한 건데 땀 흘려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요즘 그 대장금 보세요. 아, 대장동인가요?
아,
대장금이 아니라 그렇게 그 쉽게 버는 돈은요, 예, 언젠가는 문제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화천대유.
저는 정말 열심히 해서 진짜 땀 흘려서 돈 벌어야 됩니다.
어,
예?
그렇죠. 최고죠.
오늘도 땀 많이 흘리셨죠? 오일스테인 발리시느라고.
아, 뭐.
오후에 또 작업하셔야 되잖아요.
해야죠.
예, 아유. 그럼 뭐예요?
부러워, 부러워, 부러워.
이거 왜요?
아, 청소하고 치워야죠. 그냥 치워요?
왜 시동이 안 걸려요? 아, 펌핑 하시네. 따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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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원해. 와, 바람이 엄청 세네요, 생각보다.
이 오일스테인은 해가 있을 때 하는 거예요? 아니면 해가 없을 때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언제 하는 게 가장 좋습니까?
해가 있을 때 좋죠.
해가 있을 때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은 금방금방 마르잖아요.
많이 먹어요?
스며드는 양이 틀리잖아요.
오. 여기 캠핑장은 대략 겨울에 좋겠어요. 겨울에 해를 보통 해가 있어야 되잖아요.
해가 있어야죠.
여름에는 해를 피해야 되고.
그렇죠.
근데 여기 해가 잘 들어와서.
근데 고지대라 바람이 걱정이죠, 바람.
네. 아, 바람이요? 팩 잘 박으면 되죠 뭐. 겨울에 개인적으로 햇빛 잘 들어오는 데가 좋더라고요. 난방비가 일단 좀 들어가요. 아, 이게 생각보다 왜 오래 걸리죠?
어떤 거요?
허가 내는데요.
아, 행정 절차가 있으니까 시간이 걸리죠.
행정 절차요. 아우, 잘하시네요. 하루 일당 얼마세요?
아, 모르겠어요. 계산을 안 해봤는데.
아니, 한 12만 원 되는 거 아니에요?
아, 12만 안 될걸요?
원래 350 받잖아요.
네. 300, 그러니까 360이.
360이 돼야 되네요.
그래, 60 되잖아요. 12만 원꼴이면. 최저임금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최저임금은 200만 원이에요, 요즘에. 그래도 직장이 있으시다는 게 어디예요? 직장 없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가요?